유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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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론이 악마예요. 말세입니다. 세상이 말세예요. 너무 다 유물론에 쪄들어 있어요. 요거 보여드릴까? 요거 샀습니다. 크, 너무나 완벽한 라스트라서 요것만 지금 세 개째입니다. 저기 이미 또 하나 있는데 세 개째 샀습니다. 부유한 자의 팀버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이쁘거든요. 어, 부유한 자의 팀버랜드. 그리고 뭔가 사막화 느낌의 요 첼시 부츠, 요거 진짜 이쁘죠. 어, 라인이 너무 예뻐갖고 샀습니다. 또 저기 뭐냐 산 게 그 코도반 구두 두 개인데 저거는 정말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비싸긴 하지만 나는 코도반을 좋아하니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걸어가면서 보는데도 진짜 이쁘다. 알든의 코도반, 전설적이죠. 제가 길 가다가 어떤 그 중년의 아저씨가 딱 타입 원 재킷에다가 청바지 그 셋업으로 입고 딱 요거를 신고 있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멋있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진짜 사고 싶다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요거 파는 데서 딱 알람이 와가지고 그냥 바로 샀습니다. 뭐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말 엉덩이 가죽으로 된 버건디색이고 너무 섹시하잖아요. 말도 안 되잖아요. 크, 광택 보소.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부츠를 이렇게 신규로 여섯 개를 샀고요. 겁나 이쁘죠? 정말 멋있다. 진짜 멋있다. 개 섹시하잖아요 그냥. 아, Sir 민서 제이 프리만이 이걸 살 수 있을까요? 코도반이 가격이 좀 센데 괜찮으실까요? 코도반 탱커 부츠가 꽤나 비싼걸. 이걸 얼마짜리로 보시는 거죠? Sir 민서 제이 프리만이 이걸 살 수 있을까요? 오, 오 기분 좋아. 뭐라 그래야 되지? 그 해리포터가 지팡이를 든 느낌. 듀퐁라이터 있어야 되는데 듀퐁라이터가 기본형은 백오십, 이백에도 살 수 있는 게 있는데 제 마음에 드는 건 삼백만 원이라서 좀 고민하고 있어요. 삼백은 좀 오바다 싶어서 좀, 좀 참고 있습니다. 그 용 비늘로 된 듀퐁라이터가 있어요. 그거는 사고 싶더라. 근데 좀 그거는 참고 있습니다. 지금 코도반에 돈을 너무 많이 써서 코도반 저거 하나가 <laughs> 가격 들으면 깜짝 놀랄 겁니다. 차님 물질적인 것들로 즐길 줄 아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성형이나 외모관리 명품들도 유물론적인 사고가 아닐까요? 진짜 욕하고. 어, 저게 한 끗 차이인데요. 내가 굳은 사람이면요, 명품을 입어도 짜치게 막 그 구찌 뱀 기어다니고 막 셀린느 막 주렁주렁 안정원 아저씨처럼 막 주렁주렁 막 그냥 내 내면의 반영이에요. 막 제가 사치한다고 막 이제 레카들이 막 해놨는데 저요. 그냥 어릴 때 카니에 웨스트 듣고 힙합 좋아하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힙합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롤렉스 데이데이트를 차고 싶어해요. 제가 사치를 하고 싶었으면 파텍 필립을 막 차거나 오데마 피게를 찼겠죠. 그냥 내 취향이라서 산 거고, 포르쉐도 그냥 그게 꿈이었어요. 여러분 뭐 레카시, 레카 보는 애들한텐 그게 자랑이겠죠. 근데 압구정에서 그냥 구일일 그냥 회장님들이 여자친구한테 사주는 차예요. 막 이렇게 부의 과시가 안 되는 차예요. 그냥 그 차를 원해서 산 거예요. 그냥 제 내면이 반영된 거예요. 제가 막 뭐 사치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사치를 못 보셨나? 롤스로이스, <laughs> 롤스로이스나 막 진짜 막 부가티를 막 이렇게 그런 게 사치죠. 저는 그냥 제 내면에 있는 제 풍요로움이 흘러나와서 자연스럽게 그런 게 좋은 거예요. 제가 막 발렌시아가 거지 패션을 어느 순간 안 입게 되더라고요. 워크웨어도 잘 안 입게 돼요. 요즘에 다 좀 고급스러운 옷 입고, 오늘 이제 민서형, 민서형이 눈가를 좋아하시길래 이걸 입었는데, 그냥 제 내면의 반영이지 그게 유물론적인 사고이려면 물질이 먼저 있어서 저거에 내 자아가 의착이 돼야 돼요. 오, 기분 좋아. 그 해리포터가 지팡이를 든 느낌. 누가 포르쉐 욕한다고 롤렉스 욕한다고 뭐 어쩌라고, 내가 좋은데. 근데 다른 사람들은요, 예를 들어서 근육 이형 장애인, 근육 욕하면 자기 욕한 거예요. 유물론자. 우울증 욕하면 자기 욕한 거예요. 유, 우울, 그 뭐냐, 유물론자. 그 오메가, 그 회사원 예물시계, 그 개짜치는 시계. 오메가 뭐 좋은 시계죠. 뉴진스 다니엘도 차고 그 좋은 시계죠. 그 오메가 보라해. 오메가 차는 애들은 오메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 개같이 긁혀요. 유물론자. 박스터 그거 병신들 그 뭐냐 압구정에서 가오 잡는 애들 거지 새끼들 탄 차 아니야? 맞잖아. 맞잖아요. 구일일 욕하세요. 구일일 뭐 후진차라고 하세요. 제가 신경이나 쓸 것 같아요. 내가 그냥 타봤는데 내가 그냥 좋은데?
깡통 포르쉐 구일일 중고 시승차 수백 명 엉덩이 뭉기적거리던 그 차.
카레라 포에스가 무슨 깡통이야 이 병. 어, 개같이 긁히죠. 그냥 좋아해서 타면 왜 긁혀요? 유물론자가 아니면. 그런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강남에 있는 세무법인에 갔습니다. 세무사님을 만나는데 그분하고 어쩌다가 얘기하다가 제가 뭐 인플루언서라고 하니까 그 세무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돈 많다고 하는 애들 믿지 말라고. 뭔가 인터넷에서 부자인 거, 뭐 돈 많은 거 이런 거 자랑하면은 이제 세무 공무원들이 한번 뒤져본대요. 근데 쥐뿔도 없으니까 냅두는 거라고. 대부분은 쥐뿔도 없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런 척을 하는 거에서 끝나면은 나중에 그 레카 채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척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의식 밑에 있는 오리지널 마인드를 바꾸기 위해서예요. 의식적으로 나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바뀌어가지고 그 밑에 있는 오리지널 마인드가 바뀌어야, 그래야 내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에고에 맞게 나의 행동을 끌어올리는 이 뒷부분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 앞부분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마치 뭐하고 똑같냐면은 나는 부자가 되고 싶으니까 부자처럼 행동할 거야 라고 하면서 부자가 소비할 때 하는 것만 따라하는 거예요. 자수성가한 부자가 다른 어떤 생활 습관을 갖고 있고 얼마나 희생하는지 이거는 안 따라하면서 돈 쓰는 것만 따라하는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척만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미술품도 사네? 뭐겠어. 장사가 존나 잘 된다는 뜻이지. 그리고 이렇게 캔슬을 당해도 아직도 여기 서 있네? 내가 진짜란 뜻이지. 저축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겸손을 늘리는 것이다. 저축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생각보다 우리 손에 달려있다. 하, 진짜 너무 좋은 책이어가지고 저런 쓰레기 책이 베스트셀러니까 여러분들이 평범한 겁니다. 피자마자 개소리가 나오잖아요. 돈을 아낀다고요? 안 아껴도 될 만큼 벌면 되잖아요. 소득을 늘리는 게 훨씬 쉽습니다.
여러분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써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은 우월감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는 돈이 많은 사람은 우월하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 눈에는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고, 또한 자신이 영적으로 굉장히 수준이 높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우월감을 느낄 수 있고, 이건 이제 영성계에서는 영적 우월감이라고 하는데, 더 나아가서는 이제 나는 신이다 라고 선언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자신이 위대한 영적 스승이거나 또는 메시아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에고가 가지는 오만함이지, 그리고 분리의 환상이 만들어낸 잘못된 우월감입니다. 여러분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신의 힘을 손에 넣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끌어당김과 물질 세계의 창조력을 이제 나는 좀 다룰 줄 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경멸하거나 비하하거나 열등한 시선으로 내려다본다면은 신이 균형을 맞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타인을 향한 나의 생각은 창조력을 갖고 있고, 이들은 신성의 차원에서는 나와 함께 연결되어 있는 본래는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타인을 깔보는 자신의 생각과 믿음이 자신의 삶으로 돌아오기 때문이에요. 뭐 권선징악, 인과응보의 개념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그냥 물리적인 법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사람이 벽을 밀면은 이렇게 벽도 나를 밀죠. 따라서 여러분이 타인의 삶을 부정할 경우 삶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부정하게 하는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습게 보는 사람들이 지금 당장은 가난하고 또는 학력이 짧거나 못 배웠고 어리석고 외모가 못났거나 뭐 잘난 부분이 하나 없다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더라도 아무튼 그 사람에게는 자신의 인생이 있고 자신의 존재가 매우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의 인생 내에서는 그 사람이 그 영화의 주인공인 사람들이에요.
잘 보라고. 그게 제대로 된 인간인지 뭔가 배울 게 있는지. 걔네들이 실력이 있냐? 걔네들이 뭔가 할 것 같아? 걔네들이 뭔가 좀 깜냥이 돼 보여? 정신 차리라고, 정신.